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리 집에 하나밖에 없는 딸, 우리 반려견 유진을 소개하려고 합니다. 오늘 유진의 옆모습인데요. 우리 유진이는 어, 저희들이 온 지 한 사 년 돼요. 사실 저희는 아들만 둘이고 그 직장생활을 하는 동안에 저희가 어, 가, 반려견을 열일곱 번째 기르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우리 아들이 지금 제 큰아들이 서른여섯 살이거든요. 아기 때부터 길렀으니까 뭐 기른 동안에 병이 나서 가, 간 강아지도 있고 뭐 잊어먹기도 하고 등등 여러 사연이 많았는데, 이제 아이들도 다 내 곁을 떠나고 유일하게 이제 우리 집에 남아있는 딸 겸 저희 귀염둥이 유진이에요. 유진이가 여기 오게 된 사연은 우리가 이제 시츄 계열로 키운 지가 한 세, 세 번째가 되는데 우리 아들이 에스이에스를 좋아했습니다. 그래서 바다, 슈, 유진에서 이름을 쭉 붙였는데 얘 바로 위에가 바다 언니였어요. 바다 언니가 그 병에 이렇게 종양에 걸려가지고 이제 수술하다가 죽게 됐어요. 그리고 그날로 바로 저희 입양을 오게 됐는데요. 유진이가 올 때는 그때 어, 두 달 정도, 아니야, 이 주 됐던 것 같아요. 이 주, 이 주 돼가지고 너무 애기가 귀여워서 우리 품에 와가지고 젖 먹고 그냥 저희랑 같이 살았는데요. 이 아이가 자라면서 보니까 눈이 약간 이상한 거예요. 눈동자가 아까 사-, 첫 사진 보셨죠? 사시였었어요, 애기가. 근데 이제 크면서 눈이 이제 그렇게 됐는데 그 다음에 또 짖지도 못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지금 사 년차 되는데 얘가 삼 년 만에 짖었어요. 처음에 사시 사팔뜨기도 있고 또 이 말도 못하는 벙어리 강아지가 있는가 이런 건 처음 경험을 했기 때문에 장애가 있는 강아지라고 생각을 했는데요. 여러분, 이것도 시간이 지나 보니까 다 제자리로 오는 것 같아요. 목소리도 튀고요. 눈도 약간 뭐 동자는 약간 그러긴 하지만, 어, 그래도 완전 사팔뜨기는 아니고 이게 동공이 약간 흰자가 좀 많이 나오는 거 그런 게 있더라고요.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도 강아지를 데리고 왔는데 입양했는데 소리를 안 지른다고 해서 걱정하지 마시고요. 시간이 지나니까 짖더라고요. 근데 소리가 이상하게 나와요. 콩콩 이렇게요. 너무 오랜만에 짖게 되니까. 그리고 너무 착하고요. 사람이고 강아지고 착한 건 또 따로 있는 것 같아요. 우리 유진 너무 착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우리 딸 유진이를 소개해드렸습니다. 유진이가 좀 자네요. 유진이 사랑해.